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교양과 말센스를 한 번에 올려주는 필수 한자성어 100가지. 딱 20분이면 자주 쓰는 사자성어들을 재미있고 쉽게 익힐 수 있어요. 활용 사례까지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1. 일석이조. 하나의 돌로 두 마리 새를 잡는다. 즉, 한 번에 두 가지 이익을 얻는 것. 돌멩이 던져서 새 두 마리 획득. 2. 고진감래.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 고생이 끝나면 즐거움이 온다는 뜻이에요. 고생 끝. 초콜릿 시작. 3. 이심전심. 마음으로 마음을 전한다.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한다는 뜻이에요. 눈빛으로 말해요. 4. 자업자득. 자기가 한 일은 자기가 받는다. 자기가 저지른 일의 결과를 스스로 받는다. 내가 저지른 일은 내가 감당한다. 5. 천생연분. 하늘이 낳은 인연. 하늘이 맺어준 운명 같은 인연이에요. 하늘에서 내려온 소울메이트. 6. 역지사지. 처지를 바꿔서 생각해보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라는 뜻. 내가 너였다면 어땠을까? 7. 막상막하. 더 위도 없고 더 아래도 없다. 서로 실력이 비슷해서 우열을 가릴 수 없음. 막상막하야 누가 더 잘했는지 모르겠어. 8. 동병상련. 같은 병은 서로 불쌍히 여긴다. 비슷한 처지일수록 서로를 잘 이해한다. 나도 아파봤어. 그 마음 안다. 9. 우공이산. 어리석은 사람이 산을 옮긴다. 끈기와 노력으로 결국 불가능도 해낸다. 계속하면 진짜 산도 옮긴다. 10. 무릉도원. 무릉에 있는 복숭아 동산. 현실에 없는 이상적인 낙원. 무릉도원 힐링 천국 같은 곳. 11. 감언이설. 달콤한 말과 이로운 말. 남을 속이기 위해 꾸며낸 말. 겉으로 듣기엔 좋지만 속은 의심해야 해요. 입에 꿀 바른 말 조심해. 12. 설상가상. 눈 위에 서리까지 더한다. 엎친 데 덮친 격, 안 좋은 일이 연속. 눈 왔는데 서리까지 진짜 최악. 13. 구사일생. 9번 죽을 뻔하고 한 번 살아남음. 죽을 고비를 넘기고 가까스로 살아남음. 진짜 아슬아슬했어. 완전 구사일생. 14. 작심삼일. 결심한 마음이 사흘을 못 감. 결심을 오래 지키지 못함. 작심삼일이야. 15. 대기만성. 큰 그릇은 늦게 이루어진다. 큰 인물은 늦게 성공한다. 나는 늦게 뜰 타입이야. 대기만성이거든. 16. 새옹지마. 변방 노인의 말 이야기.
인생은 복과 화가 뒤섞여 있다. 화가 복이 되고 복이 화가 될 수도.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결국 지나가. 17. 발본색원. 뿌리를 뽑고 근원을 막는다. 문제의 근본 원인을 완전히 제거한다는 의미예요. 싹부터 뽑아야 해. 발본색원. 18. 진퇴양난. 나아가지도 물러서지도 못하는 상황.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처한 상태. 진짜 이건 진퇴양난이야. 19. 부전자전. 아버지가 전하고 아들이 이어받는다. 성격, 습관, 재능 등이 부모에게서 자식에게 이어짐. 아빠 닮았네, 부전자전이야. 20. 유유상종. 같은 무리가 서로 따라다닌다. 끼리끼리 어울린다. 결국 사람은 유유상종이더라. 21. 10중 8구. 10중 8 9. 거의 대부분 확률이 매우 높다는 뜻이에요. 거의 그래, 10중 8구 맞을걸. 22. 일희일비. 기뻐했다가 슬퍼하고 조금의 변화에 너무 쉽게 기뻐하거나 슬퍼하는 상태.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 마음이 지친다. 23. 인과응보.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따른다. 착한 일엔 복이, 나쁜 일엔 벌이 따른다는 말. 결국 인과응보야. 한 대로 돌아와. 24. 유비무환. 준비가 있으면 걱정이 없다. 미리 대비하면 문제될 게 없다는 뜻이에요. 유비무환이지. 항상 준비는 철저히. 25. 고장난명. 한 손으로는 소리를 낼 수 없다. 혼자서는 어떤 일을 이루기 어렵다는 말. 같이 해야지 고장난명이야. 26. 권선징악. 착한 일은 권하고 나쁜 일은 벌준다. 정의로운 사회의 기본 원칙. 권선징악이 살아있는 세상이어야 해. 27. 자포자기. 스스로를 버리고 스스로를 포기한다. 자신에게 실망해서 삶을 포기하는 태도. 포기하지 마. 자포자기 하지 말고 다시 해보자. 28. 파죽지세. 대나무를 쪼개듯 거침없는 기세. 막을 수 없을 만큼 빠르고 강한 기세. 우리 팀 요즘 완전 파죽지세야. 29. 속수무책. 손만 묶여있고 방법이 없다. 아무런 대책 없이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상태. 진짜 속수무책이었어. 방법이 없더라. 30. 점입가경. 점점 더 재미있고 좋아지는 상황. 일이 갈수록 무르익고 흥미로워지는 상태. 이 드라마 점입가경이다. 점점 더 재밌어. 31. 등하불명. 등불 아래가 오히려 어둡다. 가까운 곳에서 일어난 일을 오히려 모른다는 말. 가까운 사이일수록 조심해야지. 등하불명이야. 32. 난형난쟁. 형이라 하기 어렵고 동생이라 하기도 어렵다.
둘 다 뛰어나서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상태. 둘 다 잘해서 난형난제야. 누구를 뽑아야 할지 모르겠어. 33. 백문불여일견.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 직접 경험하거나 보는 것이 가장 확실하다는 말. 직접 가봐. 백문불여일견이야. 34. 사면초가. 사방에서 초나라 노래가 들려온다. 사방이 모두 적이고 고립된 상황. 지금 완전 사면초가야. 도와줄 사람도 없어. 35. 오비일학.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우연히 일어난 일이 마치 연관 있는 것처럼 보일 때 진짜 오해하지 마. 오비일학일 뿐이야. 36. 임기응변. 그때그때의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함. 정해진 방식보다 상황을 보고 판단함. 계획도 좋지만 임기응변도 중요해. 37. 7.8기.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난다. 아무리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고 일어서는 자세. 지금은 넘어졌지만 7.8기로 다시 일어나야지. 38. 타산지석. 다른 산의 돌이라도 자신의 옥을 다듬는 데 쓸 수 있다. 남의 부족한 점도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음. 비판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해. 39. 함흥차사. 함흥에 보낸 사신이 돌아오지 않음. 심부름을 보냈는데 소식이 없는 경우. 걔한테 심부름 시켰더니 함흥차사네. 40. 일취월장. 날마다 나아지고 달마다 성장함. 실력이나 성과가 꾸준히 발전하는 모습. 요즘 너 일취월장하고 있네. 41. 호가호위. 여우가 호랑이의 위세를 빌린다. 강한 사람의 권세를 빌려 허세를 부리는 모습. 뒤에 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호가호위하지 마. 42. 풍전등화. 바람 앞에 등불. 매우 위태롭고 금방 꺼질 듯한 위기 상황. 지금 회사 상황? 완전 풍전등화야. 43. 백발백중. 100번 쏘면 100번 맞춘다. 무슨 일을 하든 정확하고 실수 없이 해낸다는 뜻. 저 사람은 진짜 백발백중이야. 일 잘해. 44. 문전성시. 집 앞이 시장처럼 붐빈다. 찾는 사람이 끊이지 않을 만큼 인기 있는 상태. 그 식당? 요즘 문전성시더라 자리 없대. 45. 각골난망. 뼈에 새겨질 정도로 잊기 어렵다. 다른 사람에게 크게 은혜를 입었을 때 쓰는 말. 그때 도와줘서 고마워 각골난망이야. 46. 난공불락. 공격하기 어렵고 무너지지 않는다. 쉽게 뚫을 수 없는 강한 상대나 구조. 그 팀은 진짜 난공불락이야. 전략이 완벽해.
47. 부화뇌동. 자기 생각 없이 남이 하는 대로 따라한다. 아무 생각 없이 부화뇌동하지 말고 너만의 의견을 내. 48. 자승자박. 자기가 만든 줄에 자기가 묶인다. 자신이 한 말이나 행동에 스스로 발목 잡히는 경우. 괜히 큰 소리 쳤다가 자승자박 됐네. 49. 과유불급. 지나친 것은 모자란 것과 같다. 무엇이든 지나치면 좋지 않다는 뜻. 너무 열심히만 해도 안 돼. 과유불급이야. 50. 수수방관. 소매만 끼고 옆에서 보기만 한다. 어려운 상황에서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 것. 그렇게 수수방관하지 말고 도와줘야지. 51. 천의무봉. 하늘의 옷에는 꿰맨 자국이 없다. 완벽하고 흠잡을 데 없는 작품이나 말, 행동을 뜻함. 그 연설 진짜 천의무봉이었어. 흠이 없더라. 52. 기고만장. 기세가 하늘까지 솟음. 우쭐하고 자만하는 모습. 기고만장 안에 자제 좀 해. 53. 미사여구. 아름다운 말과 화려한 문장. 내용은 없고 말만 번지르르한 경우. 미사여구 말고 진심을 담아 말해줘. 54. 연못구어. 나무에 올라가 물고기를 구한다. 불가능한 일을 시도하거나 방법이 틀렸을 때. 그건 연못구어야. 방법부터 다시 생각해봐. 55. 이구동성. 입은 달라도 말은 같다. 여럿이 같은 의견을 말함. 모두 이구동성으로 찬성했어. 56. 전화위복. 화가 바뀌어 복이 된다. 불행한 일이 오히려 좋은 결과로 이어짐. 실패가 전화위복이 되었어. 57. 형설지공. 반딧불이와 눈빛으로 공부한 노력. 어려운 환경에서도 이루어낸 학문적 노력. 형설지공으로 이 자리까지 왔어요. 58. 토사구팽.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는 삶아 먹는다. 쓸모가 없어지면 버려진다는 뜻. 그 사람도 토사구팽 당했대. 59. 침소봉대. 바늘만 한 것을 몽둥이만 하게 부풀린다. 작은 일을 과장하는 것. 그건 침소봉대야. 너무 크게 말하지 마. 60. 환골탈태. 뼈를 바꾸고 태를 바꾼다. 전혀 다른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남. 완전 환골탈태했네. 사람이 달라졌어. 61. 각고멸련. 고통을 견디며 힘써 노력함. 죽어라 열심히 공부하거나 노력하는 태도. 각고멸려 끝에 결국 해냈어. 62. 금상첨화. 비단 위에 꽃을 더한다. 좋은 일에 또 좋은 일이 겹침. 그 소식은 정말 금상첨화야. 63. 동문서답. 동쪽을 물었는데 서쪽을 대답한다.
질문과 전혀 맞지 않는 엉뚱한 대답을 하는 상황. 그 얘기 말고 동문서답하지 마. 64. 진인사대천명. 할 일을 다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 최선을 다한 뒤 결과를 받아들이는 자세. 진인사대천명이야 후회 없어. 65. 구밀복검. 입은 꿀처럼 달고 뱃속엔 칼을 품다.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속으로는 해치려는 마음. 그 사람은 구밀복검이라 조심해야 해. 66. 권모술수. 권력과 꾀, 술수. 상대를 이기기 위한 온갖 책략. 권모술수에 말려들면 안 돼. 67. 명실상부. 이름과 실상이 서로 부합한다. 이름값을 제대로 한다는 뜻. 명실상부한 1등이야. 68. 대동소이. 거의 같고 조금 다름. 거의 비슷한 내용이라는 의미. 둘 다 대동소이에 큰 차이 없어. 69. 선견지명. 앞을 내다보는 밝은 지혜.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하는 능력. 정말 선견지명이 있었던 판단이야. 70. 동상이몽. 같은 침대에서 다른 꿈을 꾼다. 겉으로는 같지만 속마음은 다름. 같이 일하지만 완전 동상이몽이야. 71. 학수고대. 학처럼 목을 길게 빼고 간절히 기다린다. 몹시 애타게 기다리는 마음. 결과 발표만 학수고대하고 있어. 72. 좌지우지. 이리저리 마음대로 휘두르다. 타인을 제 마음대로 통제하거나 조종하는 것. 그 사람이 회사를 완전 좌지우지해. 73. 대서특필. 크게 써서 특별히 강조한다. 신문이나 기사에서 어떤 내용을 매우 중요하게 다룸. 그 뉴스 일면에 대서특필됐어. 74. 설왕설래. 말이 오가며 서로 논쟁함. 서로 자기 주장을 내세워 옥신각신하는 모습. 회의 내내 설왕설래만 했어. 75. 속전속결. 빠르게 싸우고 빠르게 끝낸다. 신속하게 일을 처리함. 이번 일은 속전속결로 끝내자. 76. 어불성설. 말이 말이 되지 않는다. 논리에 맞지 않고 앞뒤가 맞지 않는 주장. 그건 너무 억지야. 어불성설이잖아. 77. 전광석화. 번개처럼 빠르고 불꽃처럼 맹렬함. 매우 빠른 행동이나 결정. 그 선수 반응 속도는 전광석화야. 78. 백년해로. 100년 동안 함께 늙는다. 부부가 평생을 함께 잘 살아감. 두 분 정말 백년해로 하시길 바랍니다. 79. 자강불식. 스스로를 강하게 하며 쉬지 않음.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는 자세. 자강불식의 자세로 성장 중이야. 80. 청출어람.
쪽에서 나온 푸른색이 더 푸르다. 제자가 스승보다 더 뛰어남. 요즘은 청출어람이 많아 후배가 더 잘해. 81. 조삼모사. 아침에 셋, 저녁에 넷. 말만 바꿨을 뿐 실속은 같은데 속는 것을 뜻함. 조건은 똑같은데 포장만 바꿨어. 완전 조삼모사야. 82. 각자도생. 각자 스스로 살 길을 도모함. 개인이 제 살 길을 찾기에 바쁜 현실. 요즘 세상은 각자 도생이야. 자기만 챙기지. 83. 이열치열. 열로 열을 다스린다. 강한 것에는 더 강한 것으로 대응한다는 뜻. 매운 거엔 더 매운 걸로. 이열치열이지. 84. 권불십년. 권세는 10년을 가지 못한다. 권력은 오래가지 않음을 경고하는 말. 그렇게 세도 부려도 권불십년이야. 85. 불문곡직. 굽었는지 곧은지를 따지지 않는다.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행동하는 것. 사실 확인도 안 하고 불문곡직이야. 86. 온고지신. 옛 것을 익히고 새 것을 안다. 과거를 통해 현재와 미래를 배우는 자세. 온고지신이야. 옛날 걸 공부해야 새 걸 알지. 87. 금의환향. 비단옷 입고 고향에 돌아간다. 성공해서 고향에 돌아오는 것. 드디어 금의환향했네. 멋지다. 88. 전전긍긍. 두려워하며 벌벌 떨다. 몹시 긴장하거나 조심하는 상태. 면접 전날엔 누구나 전전긍긍하게 돼. 89. 우왕좌왕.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 어쩔 줄 모르고 이리저리 헤매는 모습. 지시가 없으니까 다들 우왕좌왕이야. 90. 박학다식. 넓게 배우고 많이 한다. 아는 것이 많고 배움이 풍부한 사람. 와, 진짜 박학다식하네. 모르는 게 없어. 91. 팔방미인. 여덟 방향에서 모두 아름답다. 무엇이든 잘하고 어느 자리에서든 어울리는 사람. 그 친구는 진짜 팔방미인이야. 못하는 게 없어. 92. 승승장구. 이긴 기세를 타고 계속 앞으로 나아간다. 기세 좋게 연이어 성공하는 것. 최근 우리 팀 완전 승승장구 중이야. 93. 십시일반. 10사람이 한 술씩 보태면 한 사람의 밥이 된다. 여러 사람의 작은 정성이 큰 도움이 된다는 뜻. 다 같이 조금씩만 도우면 돼. 십시일반이야. 94. 유구무언. 입은 있어도 할 말이 없다.
변명할 말이 없거나 아무 말도 못하는 상태. 잘못했으니 유구무언일 수밖에. 95. 명불허전. 이름은 헛되이 전해지지 않는다. 소문난 것에는 그만한 실력이 있다는 뜻. 진짜 실력 있더라 명불허전이야. 96. 견물생심. 물건을 보면 욕심이 생긴다. 보지 않으면 괜찮은데 보면 사고 싶은 마음. 그거 보자마자 견물생심 들었어. 97. 용두사미. 용의 머리에 뱀의 꼬리. 처음은 그럴듯했지만 끝은 시시한 상황. 처음엔 멋졌는데 용두사미네. 98. 유유자적. 느긋하고 한가롭게 스스로 만족하며 지냄. 속세를 떠나 평화롭고 여유있게 사는 모습. 요즘은 시골에서 유유자적하게 살아. 99. 일장춘몽. 한바탕의 봄꿈. 헛된 꿈이나 덧없는 영화 같은 인생. 그 영광도 결국 일장춘몽이었지. 100. 시기상조. 아직 때가 이르다. 어떤 일을 하기에 아직 적절한 시기가 아님. 지금은 시기상조야, 조금 더 기다리자. 어떠셨나요? 하나씩 익히다 보면 말할 때도 글 쓸 때도 센스 있게 표현할 수 있어요. 필요한 분들과 공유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